아, 지금 오늘 백중사제에 아, 반찬이 한 열세 가지, 열네 가지 정도 되네요. 아, 그래서 이게 지금 묵은지찜을 하고 있습니다. 묵은지찜도 하고 있고, 어, 또 노가구이하고, 노가구이가 뭐 제초제 먹은 사람도 노가구이를 먹으면 그 해독작용을 해가지고 노가구이가 우리 몸에 그렇게 좋다고 누가 또 페이스북에 올렸더라고요. 아, 그리고 요즘에 이제 거의 옥수수는 끝물인데, 어, 옥수수 갈비에다가 저기 감자, 아, 우리 이제 법광거사님이 감자를 또 자, 농사를 잘 져가지고 어, 그 퇴비를 잔뜩 넣고 해갖고 온 맛있는 감자를 가져오셔가지고 감자도 넣고 또 우리 깻잎, 깻잎을 넣었어요. 옥수수 갈비에. 그러니까 맛있네요. 어, 그리고 또 잡채는 뭐 항상 기본이고, 어, 또 이거는 이제 녹간마 요리라 그래가지고, 어, 그 두부에다가 바질, 우리가 바질 페스토 한 걸 내보냈더니 사람들이 바질 페스토에다가 빵하고 내놨더니 엄청 맛있게 드시네요. 그래서 바, 아, 바질 요리, 바질 가지 두부 요리, 로깐마 요리라고 제가 이름 붙였는데, 그리고 이거는 이제 김, 김에다가 부탄 땅콩, 부탄 검은 땅콩하고 또 견과류, 어, 캐슈넛하고 견과류를 어, 이것저것 넣어가지고 어, 이게 아주 죽반찬에 너무 좋아요. 그리고 우리 깻잎, 법등사 명품 깻잎지하고 된장. 오늘 이숙희 보살님이 오이, 그, 그, 그 오이, 오이 고추죠. 오이 고추, 아사기 고추라고 하는 건데, 아사기 고추를 가져와 가지고 아사기 고추, 또 비듬나물 고추장 무침, 또 그 작은 감자, 아, 작은 감자조림, 아, 이렇게 오늘 또 우리가 직접 쓴 도토리 묵, 묵하고 오늘은 콩나물, 콩나물 냉국, 콩나물하고 가, 오이 냉국하고 해서 콩나물 냉국을 낼 예정입니다. 콩나물 냉국하고, 이 콩나물 냉국이 또 여름에 시원하게 콩나물을 어, 살짝 쪄놨다가 어, 국물을 맛있게 해가지고 시원하게 해놓으면 그게 또 굉장히 맛있더라고요. 어, 그래서 오늘 에, 법등사 사제 백중 어, 점심 공양은 이런 요리들로 준비했습니다.